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을 4개나 찍네. 오늘은 잘 리뷰를 안 하는데 미끌이 리뷰할 거예요. 우와, 잘 안 잡혀. 우와, 잘 안 잡혀요 이거.
야, 식혜 맛있다.
잠만요. 아빠, 나 유튜브 찍고 있다고. 얘 너랑 나는 내일 찍자, 오케이? 오, 미끌이. 어디까지 날아가냐면요. 카메라 밖으로. 자, 호르르. 자, 오늘 특별 게스트 한 분 모셨는데요. 자, 김민혁! 나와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민혁입니다. 오늘 처음으로 게스트를 찍는데요. 아, 네, 진짜 이게 말랑이가 가장 말랑이에요.
자, 말랑이는 내일 올릴 영상이고요. 자, 말랑이는 여기 넣어주세요. 오늘은 미끌이 리뷰를 할 건데요. 김민혁 씨?
네.
오늘은 미끌이 리뷰를 할 건데요. 자, 요거 여기 이렇게 미끌미끌 하잖아요. 이렇게.
네. 미끌이가 아닌데요, 이건.
아니요, 미끌미끌해서 못 잡고 있어요.
회전회오리 아닙니까, 이건?
<laughs> 회전 회오리는 이게 아니고 이게요. 아.
하죠, 됐어.
자, 요렇게. 자, 김민혁 게스트님은 어디 가셨어요? 화장실 가셨어요. 말도 잘 안 하네. 분량 안 나오고. 오늘 진짜
두 대, 네 대. 엄마가 한 대만 때리래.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. 야, 여섯 대 정도 맞아야 된다.
자, 미끌이가 자, 카메라 위치 좀 바꿀게요.
알겠다.
어? 야! 네. 미끌이를 모르고 <laughs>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.
어디요?
미끌미끌해서.
어디?
없는데?
아이, 깊숙이 들어갔어.
하고 있네.
아이, 지쳐요!
님 그게 얼마짜린데요?
1,500원이요.
야, 니가 주워봐 그러면.
알았어.
근데 꺼낼 수가 있겠네.
<laughs>
빨리.
자, 제가 말랑이를 좋아.
니가
알았어, 알았어.
빨리 해라.
아, 카메라 사진을 찍고 있어.
야, 사진도 찍. 빨리 꺼내라.
잠깐만. 아, 잠깐만. 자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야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
소환했어, 소환했어, 소환했어.
이게 왜 있는데 거기?
아니, 미끌이 몰카인데 오늘 주 그게. 아.
심해 현타가.
자, 이제 진짜 본격 리뷰 들어갈 겁니다.
공격적인 게 아니네. 이건 장난적인 아니냐?
본격 리뷰. 본격 리뷰.
님 요거까지 쓰레기통에 버리면 님 그냥 컷이에요. 하늘나라 가셔요.
자,
아이 말랑이 아우. 와, 영혼 겁나 무섭다.
더 세게 때려.
영혼 겁나 무섭다.
더 세게 때려봐.
제가 쓴 거예요.
더!
자, 말랑이, 자,
안 아파.
여기에서, 여기, 아, 안 보이는 카메라에, 자.
아우. 원래 그래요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진짜 나쁘네.
이러다가 미끌이까지 미끌이가 되겠네. 리모컨 또 왜 준비했어요?
절대로 안 아프다. 진짜 한 개도 안 아프다.
순두?
진짜 한 개도 안 아프다.
왜 저래?
정말.
왜 저래? 어디 다친 거 아니에요?
야!
오늘 영상은 끝!